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TV입니다.
옥수수는 부위에 따라서 여러 효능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옥수수 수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 열매에 길게 늘어진 옥수수 수염을 암수를 때 옥미수라 하여 약용합니다. 메이신, 루테올린 성분 등이 약리작용을 합니다. 옥수수 수염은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 옥수수 수염 추출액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뇨작용을 통해서 체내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옥수수 수염은 부종을 개선하고 신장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옥수수 수염은 간 건강에 좋습니다. 농촌진흥청과 단국대학교의 실험을 통해서 옥수수 수염 추출액을 투여한 쥐는 간 조직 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대폭 감소하는 효능을 보였습니다. 옥수수 수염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옥수수 수염에는 메이신, 비타민 E, 플라보노이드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노화를 방지해주고 피부 보습, 주름 개선 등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됩니다. 옥수수 수염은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농촌진흥청과 단국대학교 연구팀의 공동 실험을 통해서 옥수수 수염에서 추출한 메이신 성분이 남성의 전립선 비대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옥수수 수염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옥수수 수염에는 루테올린 성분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분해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시 옥수수 수염 우려낸 물을 섭취하면 효과적입니다. 옥수수 수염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옥수수 수염 추출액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어서 동맥경화, 심근경색, 고지혈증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옥수수 수염은 고혈압에 좋습니다. 옥수수 수염에는 칼륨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주어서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건강한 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